상대방의 동의 없이 뽀뽀를 했다면 하나하나 말로 물어서 또 <laughs> 동의를 구할 수는 없겠지만 기습적으로 추행하는 행동을 하면 상대방의 동의 없이 뽀뽀를 했다면 일단은 추행죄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. 뽀뽀이든 간에 키스이든 간에요. 상관없이 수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충분히 추행죄에 해당되는 행동을 한 거고요. 우리나라 강제추행죄는 폭행 협박으로 상대방을 추행한 경우에 이제 성립하는 범죄인데, 사전에 폭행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기습적으로 추행하는 행동을 하면 그 자체가 폭행으로 인정돼서 강제추행죄로 처벌될 수 있다고 대법원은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습적으로 상대방의 동의 없이 키스하거나 뽀뽀를 하면 충분히 강제추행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사건의 경우에 그 당사자가 상대방 여성과 포옹을 이제 했었다고 했는데, 그러니까 포옹을 했다고 해서 그 상대방 여성이 뽀뽀나 키스까지 동의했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. 당사자가 이제 판단하기에 이 상대방 여성이 뽀뽀나 키스까지 사전에 동의를 했다는 어떤 뭐 명시적이진 않지만 그런 동의가 충분히 있을 거라는 어떤 명백한 정황이 인정되지 않는 한 동의가 없는 걸로 보고 추행죄가 충분히 성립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행동을 할 때는 되게 유의하셔야죠. 물론 뭐 하나하나 말로 물어서 또 <laughs> 동의를 구할 수는 없겠지만 충분히 이 상대방이 동의를 한 거라고 볼 만한 어떤 객관적인 서로의 유대관계라든지 친분관계가 있고 호감관계가 있는 입증을 이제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상대방이 동의를 묵시적으로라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거를 주장을 하려면 이 둘 사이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가 일단 먼저 제일 중요해요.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의 관계다. 그리고 더군다나 이 가해자가 뭐 유부남이고 뭐 아이도 있고 나이도 많다. 그러면 상대방 여성이 거기까지 동의했을 가능성은 점점 적어지는 거잖아요. 이제 그런 관계들을 모두 종합을 해봤을 때 상대방 여성이 키스나 뽀뽀까지 동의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다. 누가 보더라도 아, 그렇다면 추행죄는 충분히 성립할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.